괜찮아요?
놀러 오란 게 아니라 맞으러 오란 것 같다. 여자친구가 갑자기 자기 집으로 부른다. 왜 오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빨리 가봐야겠다. Let's go. 지금 여자친구 집 지하주차장에 도착했다. 일단 인터폰으로 호출을 해야 한다. 그냥 할 수 없다. 장난기가 발동했다.
누구세요?
택배 왔습니다.
택배요?
예.
택배 시킨 적 없는데요.
아유, 안수민님 아닙니까?
저는데요.
예예, 택배 맞습니다.
문 앞에 두고 가세요.
아유, 문 앞에 둘 수 없는 물건입니다.
네, 이진봉님 들어오세요.
네네. <laughs> 걸렸다.
Hi.
왜 불렀어?
밖에 못 나가는데 맞고 한판 치자고요. 빨리 와.
맞고?
네.
무슨 맞고를 친다는 거야?
왜? 재밌잖아요.
진짜 준비했네.
네. 빨리 하자.
점천?
무슨 점쳐.
점천.
그냥 점수만큼 딱밤 맞기.
아이, 안 맞을 거잖아.
어, 맞아.
그럼 100점 나오면 100대 때린다.
네, 내가 때려요.
진짜 내긴 내기다. 알았어. 여자친구와 점수만큼 딱밤 때리기. 맞고 내기를 시작해보겠다. Let's go. 우선 선부터 정해야 한다. 숫자가 높은 사람이 선이다. 예! 예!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수민이 패는 위에서 5장, 내 패는 밑에서 5.
잠깐만요. 뭐예요? <laughs> 뭐해?
왜? 왜?
밑에서 뺐잖아.
뭘? 뭘 밑에서 빼?
밑에서 뺐잖아요. 봐! 장난하나! 다시, 다시.
걸렸다. 역시 눈은 손보다 빠르다. <laughs>
제가 더 섞을게요.
못 믿는 거야?
당연하지. 보여줘.
응. 역시 사람은 신뢰가 중요하다. 됐어?
네. 와.
와, 딱 맞게 떴네. 자, 놀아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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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잘 붙네. 응. 오호라.
대박.
오호라.
대박. 한 장 주세요.
아이고, 웃지 맙시다.
대박. 너무 좋아.
아, 먹을 게 없냐. 아, 진짜 헛다.
대박. 어...
아휴. 야,
우와, 대박.
뭐냐?
대박이다.
삼강이야 벌써. 이상한 소리 내지 맙시다.
대박, 대박.
아, 글러 먹었다 이번 판 진짜.
하나 주세요.
아, 뭐냐? 동작 그만.
하나 더 주세요.
이거 쌍피 가지고 하는 거 아니지 않소?
주소. 대박이다. 엄청 크게 나겠는데?
났다 지금.
응. 1, 2, 3, 4, 5, 6, 7, 8, 9, 10.
<laughs>
뭔거.
빨리 쳐! 치지도 않고 나네.
그니까 대박.
대박 그만해, 대박.
투고.
아, 진짜 절단 났다 이번 판 진짜. 진지하게. 다시 하자.
안 돼. 쓰리고.
아, 와.
와. 포고. 어떡해, 오빠?
조용해. 맞고 끝까지 쳐봐야. 어!
쌌다. 와, 쌌다. 어떡해.
아, 제발.
아, 씨.
아.
대박!
대박 그만하라고. 대박 그만하라고.
대박! 오빠 어떡해? 대박이다. 잠깐만. 빨리 보고 해야죠. 대박 스트.
와. 피박이다, 지금.
대박. 4강이야. 어떡해? 식스.
아, 피박 면했다. 와.
이거 가져간 거 맞아? 오빠 어떡해요?
말 걸지 마.
1, 2, 3, 4, 5, 6, 7, 8, 9, 10, 11, 12, 14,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8.
이 6고야?
28에? 네.
그러면 16배.
16배요? 18, 9, 8, 21. 448대? 어떡해?
아, 뭐 웃지 맙시다.
빨리 와요.
440, 400대만 하자. 아, 40대 하자, 40대. 100점 나오면 100대 때린다. 440대 이걸 어떻게 맞냐.
그럼 어떡해. 나 내 노동이에요.
너도 뭐했니, 껴. 400 빼고 48대만 맞자.
안 돼.
48만 하자. 100점 나오면 100대 때린다.
그러면 48대만 지금 때리고 400대는 틈틈이 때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이 손가락 뭐냐, 이거.
내일 했어요, 내일.
이거 돌 아니냐, 이거 스톤 아니냐. 이걸로 때려. 이걸로 때려.
안 돼! 이거 힘없어.
이걸로 때려.
빨리 와요.
아, 이건 아니지.
얘 400대 나중에 때린다 했잖아. 48대인데 뭐.
아, 그걸 어떻게 이마 빵꾸나.
안 나. 빨리 와요. 빨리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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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손가락. 반대편.
괜찮아요?
놀러 오란 게 아니라 맞으러 오란 것 같다. 치워.
괜찮아? 아직 400대 남았어요.